캐나다의 수도는 로스앤젤레스 아닌가요? 맞죠? 엘에이 갈비가 유명한 로스앤젤레스, 캐나다의 수도. 탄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직 출발 안 했네. <laughs> 그냥 이렇게 쭉 가는 거야? 그리고 벨트, 벨트하고? 화장실은 못 가나? 저기요, 저기요, excuse me. 비행기 타면은 일단 이거 한번 열어보긴 해요. 그죠? 열어보고 별로 볼 거 없는 거 알지만 이런 거 이제 읽어봐야죠. <laughs> 맞아. 이거 열면 항상 뭐 향수 같은 게 나와. 향수, 시계 막 이런 거 나오는데 전혀 관심이 <laughs> 그치, 시계 나와야지. 향수 나오고 시계 나오고 화장품, 화장품 나오고. 저 어디 가는 거죠, 저희? 저기요, 저희 죄송한데 혹시 어디 가는지 아세요?
아니요.
여기 앞에는 만화 보네? <laughs> 아, 이거 하라고 여기다가 이거 해놓은 거야?
Make sure your seat backs and tray tables are in their full upright and locked position is correctly fastened.
아니, 이걸 다 하라고? 수도쿠 답도 여기다 다 써놨네?
Should you have any force any item into a space that Gentlemen, please direct your attention to the seatback monitors ahead of you for a video demonstrating the safety features of this aircraft.
어, 진짜 어디 가는 거 같네. 이건 뭐야, 내 핸드폰? 사진. 어, 고양이 사진 넣어줬네요. 아니, 이거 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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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게임이냐, 이거?
We recommend travelers that ask for your undivided attention at this time.
릴 워키는 뭐야? 아, 게임이야? 워킹데드 게임이네? 워킹데드 얘 키우는 거야? 좀비를 키우는 게임을 지금 깔아서 지금 하는 거야, 얘가? 그래서 출발 언제 해?
Hello and welcome aboard. We'd like to thank you for flying Pan Atlantic.
아, 이거 영화 보던 사람도 이거는 다 봐야 되는 거네요.
You chose us.
그죠? 여긴 좀 좋다. 화면도 다 달려있고. 이러면은 두 시간 비행이면은 화면 하나 있으면 영화 하나 보면 뚝딱이잖아.
Now, before we take off, please pay attention to the following safety.
어, 간다.
Keeping both ends perfectly aligned. The metal end into your
아니, 그냥 어이가 없는데?
먹방하면 기내식 느낌.
seat right on top of the buckle.
나 나가진 못해? 화장실 가고 싶은데?
Lift it up and it will release.
이것도 <laughs> 킬 수 있어. 어, 창문도 닫을 수 있고 비행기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할 수 있는데?
Now it's time to get underway to whether it's sipping wine in Paris or whale watching in Nova.
이거 밝기 조절도 할 수 있어. 아, 일단 출발 좀 해봐.
All electronic devices are shut off and put away, and inflatable is stowed.
아니, 뭔가 여기 앉아있기만 해도 피곤하다.
Carry-on luggage should be placed all the way under the seat in
진짜 어디 가는 것 같아.
Nose and mouth, and the elastic band fits around the back of your head. Normal breathing will start the flow of oxygen. Remember, before helping others.
이거 하나 찍어줘야지.
We promise it's the right thing to do.
이거 <laughs> 이거 하나 찍어줘야지. 어, 이제 드디어 출발한다. 저 사람 다시 만화 보기 시작했어. 뭐 보세요? 재밌어요?
네.
아, 대답을 안 하니까 재미가 없다. 저 사람이랑 대화라도 하게 해주지. 어, 한국말도 나오네?
All right, we're
자, 지금 제이에프케이 공항에서 이제 캐나다 가나봐. 미국에서 캐나다 가는 건가 봐요. 어, 뉴욕이구나. 뉴욕에서 캐나다 가는 비행기. 게임, 게임 해볼까?
안녕하세요.
<laughs> 솔리테어가 어떻게 하는 게임이지? 이거 순서대로 이렇게 하는 거였나? 어떻게 하는 게임이지, 이거? 제이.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하나씩 놓는 거. 음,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아, 이제 알았다. 근데 여기 있는 거 하나씩 하다 보면 두 시간짜리는 <laughs> 금방 갈지도. 이 사람 거 티비 막 끄고 이러진 못하나? 이거 뽑아가지고? 이거 막 열어가지고 다 와장창 쏟아내리, 쏟아내리게 하고.
오?
원래 이렇게 어려운 게임이었나? 되게 안 나오는데? 망한 거 같은데? A를 올리라고? 아, 이렇게 본칸에, 아, 빈칸에 이렇게 올릴 수가 있구나. 아, 근데 그래도 어려운데? 아, 다시 할래. <laughs> 아, 이렇게 빈칸에다가 이렇게 올려줄 수가 있어. 어, 간다, 간다, 간다. 얘는 왜 안 올라가요? A만 올라가는 건가?
뛰면 이기는 게임이에요.
A부터 K까지? 아, 여기다가 순서대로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나 이거 윈도우에 기본으로 있어가지고 해봤을 것 같은데 왜 모르지?
Cabin crew, prepare for takeoff.
아, 왜 그래? 아, 왜? 아, 게임하잖아! 아, 왜 안 가? 아, 왜 이렇게 안 가는 거야, 이거? 아, 왜 안 가, 이거? 근데, 진짜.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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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간다, 이제. 아, 진짜 간다, 진짜 간다. 어휴. 어휴, 어휴. 어휴, 흔들려.
기내가 좀 답답한 것 같아요. 창문 부수면 안 되나요?
아. 창문 부숴도 되는데, 옆 사람이 추워서, 어, 안 돼요. 아, 여기다가 삼 이렇게 올리면 되는 거야? 아, 나는 뭘, 뭘 한 거지? 여태까지? 어, 근데 이거 혼자 노는 카드 게임인데 재밌다. A 여기다 올리고, 아.
당장 당장 창만 봐줘.
어, 나, 난다, 난다. 어, 여기가 지금 뉴욕입니다, 여러분. 뉴욕에서 지금 캐나다 가는 거예요. 아, 지금 이게 중요해. 지금 뉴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카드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요 정도 이렇게 약간 이렇게 살짝 보는 게 더 또, 어, 매력 있거든요. 뉴욕이 다 보면 좀 재미가 없어.
집에서 하라고 왜 비행기에서 야경을 안 보고
아, 나 이거 집에, 이게, 집에서 이걸 안 하게 돼. 아니, 이게, 아, 왜 이렇게 재밌지? 비행기 있다고 생각하니까 이 카드 게임 <laughs> 개 재밌어. 캐나다의 수도는 로스앤젤레스 아닌가요? 맞죠? 엘에이 갈비가 유명한 로스앤젤레스. 캐나다의 수도. 아니, 진짜 신기한 게 이거 왜 이렇게 재밌냐? <laughs> 개 흥미로워, 지금. 비행기 있다고 생각하니까 이게, 이 게임이 이렇게 재밌을 수가 없어요. 약간 옛날에 그 학원 카운터 알바 보면서 했던 그런 맛이 나. 아, 이거, 이거 한 번만 깨보게요. 다 깨면 되게 뿌듯할 것 같아. 아니, 어려워, 이게. 나만 어렵나? 이거 왜 이렇게, 원래 이렇게 어려움? 뭔가 집에서 혼자 카드 펼쳐놓고 이거 하고 싶다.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 귀 먹먹해지는 거야, 지금? <laughs> 이거 하품하면 돼요, 이거. 입 벌려가지고 이거 풀어주세요, 여러분. 이거 풀고 침 삼켜. 이러면은 여기 귀 이게 팍 먹먹해졌다가 이렇게 팍 뚫려요. 하품하세요. <laughs> 아, 나름 이거 공을 들였네, 이거. 어, 약간 설레는데? 귀까지 먹먹하니까 진짜 같아. 어, 진짜 캐나다 가 있는 거 아니야? 어, 나 캐나다 한번 가보고 싶어. 좋을 것 같아. 물론 캐나다에 대해 일도 모릅니다.
오?
아, 흔들려. 아, 흔들려. 아이, 비행기 운전 좀 똑바로 해. 카드 흔들리잖아. 어, 이거, 이거 뭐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너무 오래 가는데? 저게?
어, 됐다. 재밌는데 <laughs> 이거 왜 재밌지? 아, 이거 꼭, 꼭 깨고 싶어. 이거 깰 때쯤에 도착하지 않을까? 나 정도 실력이면은 깰 때쯤에 도착할 것 같은데. 어, 가방, 여기, 어, 가방에 뭐가 있네. 아, 이어폰 낄 수 있어. <laughs> 어, 가방에 이어폰 noise canceling 되는 건가 봐. 이건 뭐야? 뭐야, 멀미약인가? 졸피뎀? 졸피뎀이 뭐죠? 어, 이거 먹을 수 있네? 어? 아, 수면제야? 야, 이거 먹으면 자나 그럼? 아, 근데 이거 해야 돼. 수면제를 가지고 다니네. 수면제 두 알 먹으면 안 되지 않나 근데? 뭐야, 이건 책이야? 이거 뭐 도서관에서 빌려왔나 본데? 이건 <laughs> 도서관 도장 아니야 이거? 도서관에서 빌려왔네. 아니, 외국 가는데 도서관 책을 갖고 가도 되나? 금방 오나? 자, 책 읽어드릴까요 여러분?
아니요.
저 이거 뭐야, 무제 노트야? 아, 여기다가 <laughs> 이거 할 수 있어? <laughs> 캐나다 여행. 자, 첫날은 뭐 할 거냐면은 첫날에는 캐나다 맛집을 갈 거예요. 첫날에 캐나다 맛집을 가고 캐나다 카페를 갈 거예요. 그리고 캐나다 활동을 할 거야.
본인 얼굴 그려주세요.
이제 마무리할 때 캐나다 잠을 잘 거야. 줄여서 캐잠. 캐잠 자고 이제 이틀 차에는 케밥 먹고 캐활하고 또 캐잠 자고. 와, 개 신나겠다. 캐활이 좀 기대가 되는데? 낙서 한번 해주고. 그리고 삼 일차 계획도 세워야죠. 셋째 날은 좀 특별한 활동을 해볼까? 일단은 케밥을 먹어야겠죠? 일어났으면 밥을 먹어야 되니까. 케밥 먹었으면 이제 캐활하고, 아, 나 캐활 전에 캐카 가야 돼. 캐페 가야 돼. 캐페. 캐페 가서 캐피 마셔요. 그리고 저녁 케밥 먹고, 캐나다에 유명한 게 이제 하키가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키 선수 되기. 하키 선수 되기에서 이제 사 일차에는 캐나다에 또 그 유명한 사람이, 캐나다는 저게 없죠. 대통, 대통령이 없던가? 캐나다에? 국무총리 이런 사람이 유명하던데. 캐나다 국무총리가 되는 거야. 사 일차에 캐나다 국무총리가 되기. 줄여서 캐국, 캐총리 낫겠다. 캐총. 캐강총이 아닙니다. 어, 캐나다 국무총리. 캐총이 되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제 캐총까지 했으면 이제 귀국. 귀국하면 이제 귀국해서 뭐 할 거냐면 뉴욕이 집인가 봐요. 그죠? 뉴밥을 먹어요. 뉴활하고 뉴잠 자면 돼. 어. 그러면 될 것 같다. 가방에도 뭐가 있는 게 신기하네. 이건 뭐야? 어? 이거 뭐야 이거? 뭐가 있는데? 이거 뭐야? 뭐야 이게? 빵꾸? 원래 있어요? 이런 게 있어? 아닌데? 나 이런 거 처음 보는데? 여기도 뚫려 있는데? 원래 있다고? 이게?
원래 비행기 창문은 두 겹이며 기압 조정용 구멍이 있습니다.
원래 비행기에 이런 게 있다고요? 너무 무서운데? 그러니까 너무 총 맞은 것 같이 생겼는데? 아, 손가락으로 이렇게 막고 타는 거예요? 여기 찌른 다음에? 오? 밥 시켜 먹을 수 있나? 와, 벌써 십칠 분 지났어. 많이 왔나 지금? 이거 솔리테어 안 깨면 나 캐나다 도착해도 안 내릴 거야. 아, 왜? 아이, 닥쳐! <laughs> 게임하잖아! 어? 비행기 추락하던 말던 알바야? 아, 게임하고 있는데 자꾸, 아, 뭐야? 아, 뭐야? <laughs> 게임하는데 매너가 없어, 그죠? 기장이면 다야. 아! <laughs>
Seatbelt sign.
어, 이제 이거 빼고 화장실 갔다 와도 되는 건가? 화장실 가도 되나? 재밌어 보이죠? 이거, 이거 봤는데 방금? 이거 내 거 게임하는 거 보고 안 본 척 하는데 이 사람? 재밌어 보이죠? 훈수 두고 싶어요? 님 이거 잘함? 잘하지도 못할 것 같은데? 아니 아까부터 이 사람은 이 흑백 화면에 뭐라고 써져 있는 이것만 봐, 무섭게. 나 화장실은 못 가나? 아, 이제 갈 수 있나?
화장실에 빨간 때 갈 수 있나 봐요.
아, 화장실 이제 갈 수 있네? 와, 비행기 화장실이다. 티슈. <laughs> 페이퍼 타월이 여기 있네. 자넬 회장이신 백 회장님 밑에서 일하고 있지? 넌 자유의 몸이 아니야. 요새까지 그래왔고 앞으로도 계속. 여태까지 날 미행한 거야?
물론.
아니 개웃긴 게 이게 삼십 분을 했네 이거? <laughs> 아니 도착하는 거 아니야? 이걸 여기다 놔. 그렇지. 얘를 보내주고. 어, 얘 왜 이래? 어, 아까 약간 수면제 먹어서 그런가? 어, 잠깐만. 나 시야가, 아, 잠깐만. <laughs> 안 돼. 어, 잠깐만. 나 수면제 먹어서 그런가? 아까 두 알이나 먹었는데? 이게 삼십 분 있다 효과 와? 아, 잠깐만. 안 돼. 일어나. <laughs> 일어나. 안 돼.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아, 일어나. 잠깐만. 안 돼. 안 돼. 아! <laughs> 설마 도착해 있진 않겠지? 이게 수면제 먹으면 진짜 사람이 저항할 수가 없어. 도착한 것 같은데? 어, 아직 하늘이야. 아직 하늘이야. 어, 몇 분 안 잤어. 어, 다행이다.
님 바탕화면에 있는 걸로 하는 게 더 빠를 듯.
아, 그렇게 하면 재미없어요. 여기서 해야 재밌어. 비행기에서 하니까 재밌지. 이 게임 솔직히 그냥 하면 재미없거든요. 지금 비행기를 타고 어딜 가고 있다 생각하니까 이게 너무 재밌는 거지. 뭐야 이거. 이거 뭐, 이거 뭐야. 마취, 마취가스 아니에요 이거? 수면가루 아니야? 이거 나한테 왜 뿌려? 어? 어? 아, 에어컨이에요?
오?
제법 심오한데? 이거 혼자 노는 카드게임으로 최고인데? 어?
Ladies and gentlemen, we are now making remain.
왜, 왜, 왜? 다 왔어? 뭐야, 벌써 다 왔어? 밥도 안 먹었는데? 아, 잠깐만, 나 이거 풀어야 돼. 아, 잠깐만. 때려. <laughs> 뭐야, 이 시간, 이 시간이 그 시간이 아니야? 한 시간 반 잔 거예요? Oh my god. 안 돼, 안 돼. 이거 잠깐만. 빨리 집중해서 초집중력으로 풀어내야 돼. 이거 지금 망한 거 맞죠? 진짜 없지 않아요? 다시 하게 해야 돼? 아, 아, 씨. 비행은 얼만큼 왔죠, 지금? 다 왔네? <laughs> 구십오 퍼센트야. 내 친구는 솔리테어 뿐이다. 이걸 해야 돼. 어, 이거 재밌다, 근데. 아니, 비행, 여기서 해야 돼. 여기서 해야 재밌어. 바탕화면에서 하면 재미없어요, 여러분. 와, 비행기 탈 때 나도 이거 하나만 있었으면 좋겠다. 이거 핸드폰 앱으로 있겠지? 이거 개꿀팁이다. 비행기 탈 때 이걸 하는 거야. 의외로 오, 되게 재밌네? 이거 원래 재밌나요? 마이믹스. 아, 다 왔어, 근데. 다 왔어. 안 돼. 잠깐 멈춰. <laughs> 제발 도착하지 마. 다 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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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와가고 있어. 다 와가고 있어. 다 와가고 있어. 안 돼. 제발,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멈춰. 멈춰.
아! <laughs> 네, 이거 해야 돼? 아, 나 이거 십 분 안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아, 나 안 내리면 안 돼요? 나 잠깐만 조금만 더 있게 해주세요. 아, 예, 예, 예. 음... 밥도 못 먹고, 미션도 못 깨고. 게이! 게이! <laughs> 됐다!
아이아이 축해주세요.
야, 와, 개재밌다, 이거.